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칠 층 불탑을 쌓는 것보다 낫다. 조조의 이야기를 하면 조조가 온다. 나에게 젖을 주면 누구나 어머니라고 부르고 돈이 많으면 누구든지 아버지라고 부른다. 군자는 의에 밝고 소인은 이에 밝다. 튀어나온 서까래가 먼저 썩는다. 군자는 말로 하지 손을 쓰지 않는다. 좋은 행위는 좋은 보답이 있고 나쁜 행위는 나쁜 업보가 있다. 덕은 닦은 대로 가고 죄는 지은 대로 간다. 도량이 작으면 군자가 아니요 독하지 않으면 대장부가 아니다. 복숭아와 오야는 꽃이 곱고 열매가 맛이 좋아 찾아오는 사람이 많으니 그 나무 밑에는 저절로 길이 생긴다. 하늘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과거 선조의 관습에 얽매이지 말며 사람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라. 군자는 마음이 넓고 편안하고 소인은 하루 종일 근심과 불안에 떤다. 사람은 재물 때문에 죽고 새는 먹이 때문에 죽는다. 사람이 저 자신을 위하지 않으면 하늘과 땅이 용납하지 않는다. 복이면 화가 아니고 화는 피하려 해도 피하지 못한다. 미래를 결정하고자 하면 옛것을 공부하라. 사나이는 여러 마을을 지키고 좋은 개는 여러 이웃을 지킨다. 토끼는 보금자리 주변에 풀을 뜯지 않는다. 몸이 똑바르면 그림자가 삐딱할까 걱정하지 않고 발이 곧으면 신발이 휘었을까 걱정하지 않는다. 행위가 단정하면 유언비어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양심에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으면 귀신이 문을 열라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돈을 써서 재앙을 면하다. 잘못을 범한 사람이 많으면 종종 처벌받지 않는다. 멋있게 죽는 것은 어렵게 사는 것만 못하다.
빈곤은 비웃어도 기생은 비웃지 않는다. 유능한 사람일수록 많은 일을 한다. 사람에 대한 평가는 죽은 후에야 결정된다. 이길 것을 기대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의지 앞에 불가능이란 없다. 말에는 신용이 있어야 하고 행동에는 결과가 있어야 한다. 지나간 고통은 즐거움이다. 나쁜 일이 작다고 그것을 해서는 안 되고 착한 일이 작다고 그것을 안 해서는 안 된다. 교만하면 손해를 입게 되고 겸손하면 이익을 얻게 된다. 나에게 복숭아를 던져 주어 자두로 보답했다. 믿음이 가는 말은 투박하고 화려한 말은 믿음이 가지 않는다. 눈앞을 지나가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십중팔구 다 성공한다. 이겨도 교만하지 않고 져도 낙담하지 않는다. 세상은 목표가 있고 통찰력 있는 사람에게는 길을 열어준다. 좋은 약은 입에 쓰지만 병에 이롭고 충언은 귀에 거슬리지만 행함에 이롭다. 나쁜 짓을 많이 저지르면 끝내는 죽음을 자초하게 된다. 절대 포기하지 마라. 세상에는 실패는 없고 포기만이 있을 뿐이다. 세상의 유일한 기쁨은 시작하는 것이다. 타고난 결점으로 인한 손해를 피할 수 있으나 자신이 만든 결점으로 인한 손해는 피할 수 없다. 오늘 고생하는 것은 내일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이다. 아무도 신뢰하지 않는 자는 누구의 신뢰도 받지 못한다. 선행을 하는 것은 산을 오르듯 힘들고 악행을 저지르는 것은 산이 무너지는 것이다. 느린 것을 두려워 말고 멈추는 것을 두려워하라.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 가라. 내려가기는 쉬우나 오르기는 어렵다. 초심을 잊지 말아야 마침내 성공할 수가 있다. 담박하지 않으면 뜻을 밝힐 수 없고 고요하지 않으면 먼 곳에 이를 수 없다. 뜻이 있다면 그것에는 나이가 없지만 뜻이 없다면 백 년을 살아도 헛되다.
마룻대가 바르지 않으면 들보가 삐뚤어진다. 소문으로 듣는 것은 믿을 수 없고 직접 눈으로 봐야 믿을 수 있다. 등잔에 불을 붙이지 않으면 어둡다. 천리길도 발아래로부터 시작된다. 천성은 원래 별로 큰 차이가 없으나 습관에 따라 큰 차이가 생긴다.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 내가 원하지 않는 바를 남에게 행하지 말라. 어디를 가든지 마음을 다해 가라. 군자는 세상에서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이 없이 오직 옳은 것을 따를 뿐이다. 빛이 나는 건 꿈 자체가 아니라 꿈을 쫓는 당신 자신이다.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건 자기 자신일 뿐이다. 기회를 만들어내는 사람은 용감한 자이고 기회를 기다리는 사람은 우매한 자이다. 사랑이 시간을 잊게 하듯이 시간도 사랑을 잊게 한다. 노력은 뜻있는 사람을 저버리지 않는다. 자신에 대한 믿음만 있다면 영원히 좌절하지 않을 것이다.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에 의해 행복이 결정되지는 않는다. 덕이 있는 사람은 스스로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따른다. 담박하지 않으면 뜻을 밝힐 수 없고 고요하지 않으면 먼 곳에 이를 수 없다. 청산이 있는 한 땔나무가 걱정이리. 위대한 영혼은 의지가 있고 약한 영혼은 희망만 있다. 산을 움직이는 사람은 작은 돌을 가지고 가는 것으로 시작한다. 젊은 사람처럼 도착하기 위해서는 노인처럼 산에 올라야 한다. 문은 열린 문이 가장 좋다. 옳은 답은 완벽이 아니라 잘못된 답에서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말자. 어려움 속에서 피어난 꽃이 더 아름답다. 자신의 불행함을 떠오르지 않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